안녕하세요, 닥터 말이오의 폴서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닥터 말이오의 한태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형외과 전문의 최현진입니다.
원장님, 몇 년생이세요?
왜 갑자기 나이를 물어보세요?
우리나라 사람들 자주 물어보니까 나이가 더 많이 있으면 형이면 힘들어요.
그죠?
그냥 밥 사줘야 돼요. 아, 힘들어요.
오빠, 오빠
<laughs>
그렇죠.
사주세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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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밥 사주세요.
<laughs> 네.
형님.
저 한우 좋아해요.
다 보였죠? <laughs>
<laughs>
그 나이 계산하는 게 다른 방법 있어요.
있어요? 나도 들었어요.
혹시 알아?
나도 들었어요.
들었어요. 그렇구나.
실제 나이에 0.8 곱하기 하면 그거 진짜 나이 나온대요.
실제 나이보다 좀 젊어진다, 젊어지고 그냥 요즘 막 관리들을 많이 하시니까.
음,
네.
그렇죠.
음.
뭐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할까요?
20 곱하기 0.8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원래 나이다 0.8을 곱한 거잖아요. 그럼 지금 몇 살이시죠? 저 곱하면?
몰라요. 몰라요.
아, 제가 한국 나이로 38살이에요.
<laughs>
네.
그래서 이걸로 하면 어색해,
나 못해.
30살.
30살 같은
생체 나이나 이런 걸로 0.8을 곱하고 이런 건데, 뼈나이, 내 뼈 나이가 몇 살이지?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.
뼈도 나이 있어요?
이런.
이 우리가 뼈 나이를 중요하게 보거나 이런 건 성장기 때는 실제로 이게 자기 실제 나이하고 뼈 나이하고 같이 올라가면 성장이 계속 간다는 거고, 자기 나이보다 뼈 나이가 낮으면 포텐셜이 더 남아있다라는 거예요.
아. 네. 네.
의학적으로는 그 정도 보고, 성장이 끝난 다음에 하는 건 사실 뼈 나이는 보다는 골다공증이나 이런 거 얘기할 때 뼈 골밀도, 뼈가 어느 정도나 튼튼한지 얘기하는 거죠.
네네네.
골다공증이나 이런 걸 측정할 때 하는 게 자기 원래 나이에 평균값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가령 뭐 30대 평균값, 40대 평균값, 50대 평균값, 그 평균값에서 얼마나 벗어냐에 따라서 이게 골다공증이 있나 없나를 얘기를 하거든요.
네네.
정상 기준보다 뭐 2.5 정도 내려가지 않으면 뼈 나이 안에 유지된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
운동 선수들이 운동 너무 많이 하시면 뼈 나이가 더 빨리 올라가요?
뼈 나이가 올라간다기보다는 골다공증이나 이런 게 체구하고 상관이 좀 있다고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골다공증이 많이 온다거나 뼈 나이가 좀 빨리 진행돼서 많이 약해지시는 분들은 약간 왜소하고 마르신 분들, 선천적으로 그냥 큰 사람들, <laughs> 등치 있는 사람들, 저 같은 사람들, 이런 사람 절대 골다공증이 안 오죠.
음. 그러면 어떤 사람의 뼈만 보고 그 사람의 나이를 할 수 있어요?
제가 배운 범위 안에서는 불가능하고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이게 사실 우리가 법의학을 하거나 이런 데서 죽은 사람 뼈만 찾았을 때 이 사람이 몇 살이고 뭐 남자고 여자고 뭐 이런 걸 다 측정이 가능한 거라서 그렇게 볼 수는 있더라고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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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리고 저는 비가 올 때 뼈 엄청 많이 아픈 거예요.
젊잖아.
나는 키가 가장 크잖아.
네. 사실은 우리 장인어른도 이런 말씀하셨어요. 비가 오면 조금 뼈가 아파요.
응. 그치, 아프지.
아픈다고 하셨어요.
특히 무릎이 아파.
뼈가 아픈 건 아니고 <laughs> 골다공증이나 이런 건 무증상이에요. 그건 증상이 없는 거고, 그거는 넘어지거나 다쳤을 때 뼈가 부러지거나 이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뼈 나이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는 거고, 통증을 느끼는 거는 대개는 관절이라고 그래요.
아, 진짜 아파. 네.
뼈는 아니고 관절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되게 그렇고,
아, 관절 때문에.
음.
이 날이 흐리거나 이럴 때는 특히나 이 저기압이나 이런 게 있게 되면 관절을 싸고 있는 막의 이런 기압차 때문에, 그래서 실제로 관절염이 있거나 연골이 안 좋으신 분들은 비가 오거나 날이 흐리려고 그러면 진짜로
네.
와.
뼈 건강을 어떻게 해야? 왜냐면 저는 어릴 때부터는 항상 엄마가 우유 많이 먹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해서.
그렇죠. 그렇죠. 이게 진짜 맞는 얘기죠.
네.
제일 좋은 게
우유?
오.
우유, 유제품, 비타민 D나 칼슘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있는 거라서 그렇죠, 그렇죠.
역시 치즈 많이 먹어야 되구나. 역시 역시.
칼슘.
그래서 그런 거 많이 드시고 햇빛 보면서 걷는 운동이나 이런 게 제일 좋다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워낙 많이들 하시니까
아, 네.
음.
이 몸이 얇아지거나 이렇게 되면 골다공증이나 이런 쪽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고 그러거든요.
아.
누구나 다 하잖아요, 다이어트를. 그래서 자꾸 하다 보면 이게 뼈가 자꾸 좀 약해져 있고, 요즘 가끔 깜짝깜짝 이 50대 되신 분들이 오셨는데
아이고.
우와.
검사했는데 확 떨어져 있거나 이런 경우들을 봐요. 그래서 골다공증에 안 걸리려면 살찌면 됩니다. <laughs> 그럼 절대 골다공증 없어요.
다행이에요.
절대.
저 친구가 발이 부러졌는데 다시 붙을 때는 뼈가 다른 뼈보다는 더 건강해진 건지 더 약해지는 건지 앞으로.
이거에 대한 논문이 한 100개는 될 거예요. 확실한 건
네네.
아, 네.
이전보다 더 단단해. 근데 문제는 이게 정상뼈가 아니라 딱딱한 흉이진 뼈이기 때문에 탄성이 떨어진대요.
네.
그래서
아.
아.
또 잘 부러질 수 있다는 거죠. 더 딱딱한데 더 잘 부러질 수 있는 그런 뼈로 약간
아.
와.
바뀐대요. 그래서 한번 부러졌던 쪽이나 이런 쪽은 더 조심을 해야죠.
네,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뼈 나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일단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
이거는 댓글, 구독, 좋아요 여러분 알려주세요.
그만하세요.
우리는 선생님한테 질문 물어볼 거예요.
네, 다음 영상 또 봐요. 안녕! 안녕! <laughs>
사랑해요. <laughs>